쉬어야 돼. 휴식 시간.
아기들 뭐해요?
네. 스티커 붙이기.
자, 이거는 자
오!
엄마 같이 해.
봐봐. 얘들아 이거 봐봐. 여기에 뭐라 써있어? 읽을 줄 알아요? 어렵지? 이모가 읽어줄게. 훈제 박스인데 이거 뭔지 보여 이거? 뭐야?
고기.
오, 고기야 고기. 이거 고기 보여?
고기 박스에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는 여기다가 박스에다가 고기를 넣어서 고기를 굽는다고 해야 되나?
네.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이게 훈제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게 이번에 <laughs> 아니 얘들한테 설명을 해줘야 돼.
<laughs> 저희 관계자세요 혹시? <laughs>
뭘 붙이는 건지.
네.
그 박스가 이렇게 주라기 월드 이거 보여? 이게 주라기 월드라고 써있는 건데 이 스티커를 붙여서 꾸며가지고 그 박스를 꾸미는 거야. 그 고기 박스를. 알았지? 그거를 이제 하율이랑 건우랑 할 거예요.
네. 내가 만들어 먹고 싶다.
건우랑 하율이랑. 아, 건우 앞머리. 이거 누가 잘랐어 누가? <laughs> 건우야, 이거 왜 잘랐어?
네. 친구들 웃기고 웃기라고.
친구들 웃기려고?
네.
여기 건우, 아 여기 하율이, 여기 건우. 알았지?
네.
여기 보면은 뭐라 써있냐면 주라기 월드 꾸버스 훈제 박스. 이모가 산 거야 이거. 알았지?
네.
딱 이렇게. 와 멋지네. 자 이제 옆에다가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와우.
자 여기 하율이, 여기 건우.
오, 그것도 너무 좋은데?
하나 붙여주세요.
어디에
기다려 하율아.
여기 문에다가 문.
붙여볼까?
여기가 문.
오.
이건 여기에 문.
자 건우도 하나.
난 큰 것들부터 할 거예요.
오, 공룡.
공룡들이 되게 귀엽다. 자 우리 지연이도 하나.
<laughs> 이건 뭐야? 이건 무슨 공룡이야?
스피노사우루스인 것 같은.
스피노사우루스야?
기다려. 꾹꾹 눌러줘. 건우 여기 다 이렇게 떨어지잖아. 그치? 아 건우 하나.
이것도 한번 보자.
이건 하율이가 붙이고 싶대.
이건 하율이가 하고 싶대.
약간 엄마 이렇게 앉아야지.
우리 효연이가 오늘 동태탕을 끓입니다.
나 엄마 이렇게 앉아야지.
다 손질되어 있는 재료를 넣습니다.
건우 오빠가 그나마 맞아야지.
냄비에.
뜨거우세요. 저는 하율이는 못 먹어요.
건우랑 하율이 고기 먹을 거야.
고기?
이 막걸리 냄새가 여기서 나는 거야.
와우.
먹어요.
오, 이렇게 해서 훈제가 되는 거구나.
자, 이제 30분 동안 안녕.
파프리카도 가져왔는데. 가져올까?
일단 다 듣게.
응.
더운데.
잠깐만.
풀어.
시간 잘 재나?
까야.
자, 파프리카 엄마가 예쁜 노란색.
네.
노란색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둘이 진 사람이 한 입 먹기.
반 자를까?
반 말고 한 요 정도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멘진가 가위바위보.
오, 하율이가 졌다. 하율이. 아, 무슨 맛이야?
바꿀까?
<laughs> 맛있어? 먹을만하지?
자, 열어볼게요.
와우.
아, 조금 더 익어야 돼.
쥐야, 동태찌개는 왜 가시만 보이냐?
건우가
동태찌개, 소주, 맥주, 와우.
엄마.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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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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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나도 배려해주세요.
안 돼, 난 안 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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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너무 미지근해. 그치?
그러게. 냉동에 넣을 거야. 내가 냉장에 그냥 넣어놨네.
콩나물, 콩나물.
따뜻하고 맛있는 콩밥에 김이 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다 먹으세요. 조금만 먹어, 건우야. 이따 고기 먹게.
짜란 짜란.
고기 고기 나왔어요.
오.
잘 익었어?
아, 좀 덜 익었다.
왜 건우잖아?
덜 익었어?
응.
봐봐.
여기 속이.
건우
아, 그러게 살짝 아쉽네. 조금만 더 넣자.
어때?
훈제향이 확실히 있네.
괜찮아?
근데 이건 고무줄이야?
응. 질겨? 더 익어야 되나 보다, 그럼.
고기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
내려.
이.
건아리 여기 인사해줘, 카메라. 안녕.
안녕, 내일 봐요.
안녕. 내일 봐요. 안녕.
안녕.
진짜 딱 애들 재우고 나면 그때 등이 굉장히 확 풀려. 근데 그러고 나서 한 시간 좀 지나잖아? 그럼 갑자기 눈이 식은 삼겹살 살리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짠. 아, 1층이 노래방이어서 노래방 소리가 지금 이렇게 들리거든요. 갈 생각이 없었는데 노래가 너무 들리니까 너무 가고 싶어. 근데 1시간 3만 원이야. 갔다 오자. 30분만 하자.
안 돼. 돈 아까워.
아니, 30분 하면 한 15,000원 할 거 아니야.
아니, 그렇게 안 해줄 것 같아. 안 가는 대신 내가 언니 마사지 해줄게.
어, 좋아.
저 이불 깔고 누워, 빨리.
좋아. 와, 자고 일어났더니 정리도 다 해놓고 짐도 다
휴대폰 꺼내달라고?
와, 좋다.
챙겨놓고 좋다. 역시 우리 가족들끼리 오면은 내가 하는 거를 내 동생들이 다 하니까 너무 좋네요.
와, 좋다. 맛있어.
아, 동네가
저희는 지금 강릉에서 유명한 드라이브 코스 해안도로 헌화로로 가고 있습니다. 헌화로. 바다가 보이네요.
와, 이런데 차박하기도 너무 좋다.
아,
와, 너무 좋다. 보고만 있어도 눈이 너무 즐겁다. 물 들어가고 싶다. 우선은 우리 점심을 먼저 먹을지 카페를 먼저 갈지. 근데 밥 먹고 나서 또 카페가 생각이 날 것 같긴 해. 그러니까 밥을 먼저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강릉에 오면 순두부를 꼭 짬뽕 순두부를 꼭 먹어야 된다 그래서 짬뽕 순두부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가다가 받아보려고 잠깐 내렸습니다.
3, 2, 1. 간장다. 3, 2, 1. 간장다.
건우야 일어서.
3, 2, 1. 됐습니다.
짬뽕 순두부를 먹으러 왔는데 1시간을 기다리래. 그러면 못 먹지. 해물 순두부 전골. 건우야 하율아, 원래 이제 여행을 오잖아. 그러면 그 동네에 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재미있게 노는 거야. 여기 왔으니까 순두부를 먹을 거야. 이걸 다 먹으면 우리 저 앞에 있는 젤라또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어. 밥 다 먹어야 먹을 수 있어. 알겠어? 유명한 데를 가려고 했었는데 거기를 못 가가지고 근처에 있는 짬뽕 순두부집으로 왔습니다.
엄마, 참참참.
감사합니다.
왜 이래?
감사합니다.
시금치도 있다. What?
와, 두부도 있고 메밀 나왔고 반찬 죽이고.
What?
Wow wow wow.
많아.
괜찮지?
짝짝짝짝.
딱 밥이랑. 이모가 너무 많이 넣었다.
너무 좋아.
너 간장 넣어서 먹으면 괜찮지?
네.
응.
어우, 진짜 맛있다, 국물.
아, 두부, 호호, 호호호호, 안 뜨거워.
와, 맛있죠?
소주 안주다.
순두부, 흑임자, 옥수가루? 옥수수 미숫가루, 딸기, 초코 이렇게 있어. 순두부가 근데 유명한 건이긴 한데. 아, 근데 너넨 이거 먹어. 엄마가 저거 먹을게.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하율이도 맛있어요?
요거는 내 거 순두부. 또 순두부를 먹어줘야지.
순두부,
응? 얘네 봐.
딸기.
오늘의 메인은 순두부.
뒷배경이 너무 안 이뻐.
우리 엄마가 맞은 뭔지 막아볼래요.
이게 뭐야?
나도요.
맛이 뭔지 그거는 한번 먹어볼래요.
나도요. 엄마 거는 맛이 뭔지 먹어볼.
진짜 순두부맛 아이스크림이네. <laughs> 응, 먹어봐.
저는 한번 먹어볼래요.
응. 어때?
진짜네.
무슨 맛이야?
맛이 안 나는데?
맛이 없어?
아니, 네, 맛이 안 나.
아무 맛도 안 나?
네, 두부 맛이 나는데.
와, 맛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아이스크림인데 순두부 맛이 나? 어떻게 만들었을지 궁금하다. 순두부 물 같은 걸로 만들지 않았을까?
없어서 이모가 소금빵 시켰는데 이거 먹어봐. 이것도 맛있어.
무슨 맛이야?
맛이 하나도 안 나는데?
맛이 하나도 안 나?
네.
컴포스테블이 뭐지?
응?
진짜 똑같이 생겼다, 너.
시들모, 시들모.
어쩜 이렇게 똑같지?
시들모.
왜 그렇게 욕심이 많아 너는?
왜 준 거야?
직원들이
알아봤어? 오, 왕쥬.
왜?
오, 왕쥬.
맛있겠다. 감자 냄새 나.
감자 냄새 확 나는데? 이모가 김치 하면 셋 다 같이 김치 외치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면 김치 외쳐.
좋아요.
네.
자, 하나 둘 셋.
양배추!
하나, 둘, 셋.
양배추!
김치.
양배추!
자, 아이패드를 여기 넣어놨습니다. 여기 이거 아이패드. <laughs>
건우야.
네.
아니, 근데 아이패드는 어디 갔어?
아이패드? 몰라요.
건우 안 가져왔어?
건우가 안 챙겼어?
네.
그럼 누가 챙겼어?
몰라요. 안 챙겨.
엄마 안 챙겼는데?
이모도 안 챙겼는데?
이모도 안 챙겼는데.
건우가 안 챙겼어? 그럼 어디 있는 거야?
네. 두고 간 것 같은데.
어디에?
카페에 다시 가져와야 되는데.
이미 출발했는데?
어떻게 버려야겠다.
안 돼요.
새로 사야지. 어떻게 버려야지.
없어.
어떡해.
비싸. 돈 없어. 못 사.
그건 이제 아이패드 못하면 어떡하지?
어떡해, 건우야.
그건 어떡해?
건우 돈 얼마 있어? 건우가 사줘야겠다, 엄마 거.
간호박에 놓고 왔으니까. 그쵸?
어떡해. 건우야, 왜 눈물이 나?
네.
아이패드 잃어버려서 눈물이 나? 아니면 네가 다시 사줘야 되는 게 눈물이 나?
이 폴이 내려가.
뭐 때문에? 건우야, 앞으로는 물건 잘 챙기는 거야.
네.
알았어?
네.
자.
건우야, 이번엔 희연 이모가 챙겨줬는데 다음엔 건우가 잘 챙겨야 돼. 이거 희연 이모가 안 챙겼으면 어쩔 뻔했어. 야, 다음번에 잘 챙겨야 돼. 울지 말고 그런 걸로.
그럴 수 있어, 건우. 어떡해. 다행이다, 그치, 그래도?
숙소가 이렇게 버스로 되어 있는데 이 버스가 실제로 부산에서 운영하던 버스를 이제 폐차하기 전에 가지고 와서 이렇게 숙소로 만든 거라고 합니다. Y는 옐로우, 저기는 B, blue, 여기는 핑크. 컨셉이 다 이렇게 있어. 여기는 S, sky blue. 그리고 우리는 오늘 바로바로 저희는 오늘 I입니다. I. 원래는 제가 R, 여기 레드를 예약을 처음 했었는데 일주일이 미뤄지면서 바베큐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여기를 열고 들어가면 궁금하다. 얼른 들어가 보고 싶은데 체크인하고 오겠습니다.
침대가 어디?
어떻게 열어? 와우!
안에 시원한데? 에어컨 틀어놨네.
들어가봐. 들어가서 한번 봐봐.
와, 나 언제 한번 언제 해보고.
뭐가 있는지. 헐. 이게 그대로 남아있어. 야, 이 가죽이 그대로. 버스 손잡이, 버스 손잡이.
이번 정류장은 대화였습니다.
삐 스탑 삐.
더 들어가요, 더 들어가요.
움직이는 것 같아.
이모가 와요.
저기요.
저 이번엔 내려요.
이모가 와요.
아, 예. 잘 내리세요. <laughs> 화장실. 이게 옛날에 그 테이프 넣었던 그거 아니야. 이거 넣으면 소리가 날까? 안 나겠지? 우와, 너무.
영차.
그 스틱 그대로. 스틱. 와우. 아니, 딱 지금 비주얼이 보니까 봐봐. 여기 넷이 잘 수 있어. 그지?
건우빠가
넷이 자고 저기 나 혼자 딱 자고 에어컨이 딱 저기 있잖아. 에어컨을 밑으로 빡 내려. 에어컨이 날 직방으로 비추게. 그래서 딱 저기.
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건우야, 네가 마음에 들어하니까 너무 좋다. 제가 이거를 딱 펜션을 발견을 하고 여기 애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해가지고 바로 이제 예약을 했는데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애들이 좋아하니까 너무 좋다. 자, 여기 우리 숙소. 와, 이렇게 글램핑도 있구나. 글램핑도 있고 여기가 좀 명당 느낌이다. 아, 바다 냄새. 저쪽이 바다거든요. 바다 바로 앞은 아닌데 저쪽에 바다가 있는데 바다 냄새가 저기 보이네, 여기. 아, 너무 좋다.
500g인데 이거 하나. 이게 목살이잖아. 이렇게 하면 1kg. 부족할까? 우리 저번에 먹었던 양이야, 이 정도는.
먹어야 돼. 그럼 라면까지 먹을 거니까. 얼음 여기 있다.
물.
칵테일 얼음이래. 엄청 많은데?
같이.
이거 어때? 3분 카레?
짜장 먹지. 이거 하나면 내일 아침. 자. 회 좀 사려고 하는데요.
예, 뭐 해요?
뭐가 지금 맛있을까요?
강어 우럭
광어를 하나 주세요.
한 마리만.
아무것도 안 보이네. 어?
이거 아니야.
참기름
찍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하는 거야.
없어?
응.
누나 찍는데 이게.
어, 이게 참기름 아닌가? 아, 있다.
오빠 매달렸다.
그러니까 불이 나면 안 되는데 원래.
하지 말라. 포크처럼 이렇게 찍어 먹으란 말이야?
덮어와야 돼.
뭐 가루가 나 밑에도
밥그릇 저기 있나?
어, 있어.
계란 생겨.
국그릇도 있어.
나온 거 아니니?
아가들!
네? 네?
와, 고기다!
우와, 고기다. 매운 게 눈이 신 거예요?
영상에서 좀 이쁘게 나온다. 색깔이.
그 연기 때문에 눈이 맵다라고 하는 거야.
다 같이 짠!
짠!
야!
원산
아!
원산 만피. 나 두개 한 숫자만 먹고.
오늘 물 좀 올려놓고 해.
이거 해주세요.
네.
오래 있었다고 하면 혼낼 뻔. 난 안에서 애들이랑 전쟁을 치르고 있었거든.
이거 이렇게 차리고 나서 이제 불 붙이는 거 보고 있다가 가지고 나서 영상 찍고 그랬지.
현아, 근데 너 이거 왜 깻잎 뒤로 싸 먹어? 이유가 있어?
아빠가 뒤로 싸먹으라 그랬는데 이게 부드럽다고.
왜? 이렇게 해서 먹으면 부드럽다고? 들어가는 느낌이 다르네. 뭘 얘기하고 싶은지 알겠어.
그치?
먹느라 바빠가지고 화이트 밸런스를 이제서야 맞췄는데 같은 장소 맞습니다. 같은 장소 맞아요. <laughs> 짠.
희준이 뭐 한다 안 나오지?
다들 들어가고 저 혼자 남았습니다. 한 캔 더.
와, 요즘에 저 이거 짐비마이볼 완전 빠져가지고 이거 진짜 자주 먹거든요. 왜 이렇게 맛있지? 너무 맛있어. 혼자 마시는 거 너무 심심하지만 좋네요. 아, 너무 좋아. 약간 이게 맛있는 그 이유가 약간 우선 맛이 술 맛이 나. 약간 위스키, 짐빔 맛이 나요. 좀 약하긴 한데 술 맛이. 그리고 다 먹고 나면은 약간 좀 취하기도 하는 것 같고 적당하게. 너무 괜찮은 것 같아. 맛있어. 너무 좋다. 안 좋니?
좋아. 아쉬워. 내일 가야 하는데.
그치. 원래는 거기 하루 여기 하루였는데 거기도 하루 늘린 거야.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았어요. 진짜. 아니, 이렇게 넓을 줄도 몰랐어, 나는. 넓을 줄도 몰랐는데 생각보다 되게 넓고 되게 깨끗해. 위생? 청결? 약간 이런 부분을 그렇게 크게 신경 쓰는 편은 아니어서 그렇게 막 기대 안 했는데 너무 깨끗하고 너무 넓고 애들도 너무 좋아하고. 혹시 집에 아이 키우고 자동차에 환장한다, 버스 좋아한다, 요즘 타요에 미쳤다, 뭐 그런 집 있으면 꼭 와보세요. 너무 좋네.
자, 진짜 이거는 불이야, 불. 불이 불꽃이 창 튀어서 이렇게 옷에 붙으면 어떻게 될까?
옷이 타요.
옷이 타고 막 달라붙어가지고 불이 이렇게 막 옷에 불이 나는 거. 추워. 씨. 자, 이거를 들었을 때 이렇게 향하면 돼, 안 돼? 사람한테.
이렇게.
응, 절대 안 되는 거야. 위로 하는데 우리 이쪽에 나갈 건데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지?
이렇게.
무섭다고 아 무서워 하면서 이렇게 얼굴 쪽에 대면은 옆에 사람 다쳐요. 알았지? 순식간에 이모랑 엄마 다치는 거야. 하율도 다칠 수 있고 건우도 다칠 수 있는 거야. 알겠지? 무조건 여기 끝에 잡고 이렇게 딱 잡고 서 있는 거예요. 알겠죠? 일로 와봐. 잡아봐. 잘 잡고 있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우와!
깜짝이야.
우와!
잡고 있을까 이모랑? 이거 손 놔도 돼?
우와!
놓지 마.
오!
이거 손 놔볼까? 한번 놔보고? 놔도 되겠어?
위로 위로. 와, 건우 혼자.
우와, 이것 봐.
와, 진짜 잘 찍혔다. 야, 어떻게 이렇게 찍혔어?
그냥 찍었는데 찍혔어.
우와.
이것 봐, 건우야.
아니, 나는
나도.
찍었는데 이렇게 찍혔어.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건우야, 이거 줘. 이모 줘. 이거.
아가들 잘 시간이에요. 잘 자요. 저희는 등대를 보러 가라고 있습니다. <laughs>
스릴인데요?
등대를 보러 가러 가고 있습니다. 앞에 길이 카메라가 안 보여서 조명을 킨 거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누나 봐, 언니 쳐다보지 못해.
와, 너무 좋다. 여러분, 밤바다 보세요. 밤바다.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냥 보세요. 제가 오늘 촬영은 원래 항상 스마트폰으로 하다가 오늘은 카메라를 들고 왔거든요. 카메라로 찍으니까 더 잘 보이는 것 같아. 항상 잘 안 보였잖아.
아, 바닥 때문에.
<laughs> 이게 뭐야? 야, 이거 거의 신 같지 않냐?
언니가 앞에서 까불다가 찍힌 거야.
아니, 하늘에서 <laughs> 하늘을 집어삼킬 것 같아.
그러니까 엄청 커 보이지? 진격의 거인 같아.
가자.
건드리면 떨어질 것 같아.
건들지 마요. 기어서 와.
아, 이게 뭐야? 야, 진짜 신박하다. 어? 저는 샤워를 하고 나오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빔 프로젝터로 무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고 잘게요.
괜찮아?
여기는 고래 같은 거 없지? 고래? 저기 오리.
오리 있네, 오리.
방금 건우가 봤는데 여기 오리랑 오리 여기가 강인가?
오리.
여기가 강인가? 카메라 들고 어떻게 하는 거지?
V 해봐, 아까처럼. 귀여워. 둘이. 아, 둘이 이쁘다. 이렇게 있어봐. 건우 얼굴 안 보여. 건우 옆으로 와. 시금치.
소금치, 시금치, 시금치.
집에 가고 싶어?
아니요. 지금 여기가 좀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여기보다 우리 집 침대가 더 폭신폭신한데.
이모는 등에 멍드는 줄 알았어.
여기가 더 재밌고 여기가
생각보다 엄청 딱딱하더라.
아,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얘들아, 이번 여행 어땠어?
재밌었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
여기요.
여기에서 뭐 한 게 제일 재밌었어?
운전이랑 브레이크.
우리 다음에 또 놀러 오자. 알았지? 다음에 여기 말고 또 좋은 데 재밌는 데 가자. 알겠지요?
네.
알았어요?
네.
아, 재밌었다. 역시 사람이 주기적으로 여행을 가줘야 돼요. 그래야 또 살아가는데 에너지가 생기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세요. 보고 싶은 사람 빨리 눌러주세요.
<laughs> 이야. <laughs> 안녕.
옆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